이거는 이제 좋은 명분이 되어주긴 하겠죠 라고 저는 이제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laughs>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상상, 뇌피셜. 저처럼 입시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우선은 관심 갖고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봐요. 이게 이공이이 교육과정, 그러니까 현 중이 이하 친구들부터 당장 이게 이 아이비가 수능을 대체할 정도까지의 파워를 갖게 될 것이냐. 만약에 저보러 어느 한쪽에 제 돈을 걸라고 하면 이공이이 교육과정은 좀 빠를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 뒤에도 과연 안 될 것이냐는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게 언제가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직 미정이겠죠? 특히 경기도가 지금 되게 적극적이거든요. 그럼 경기도가 만약에 대구랑 제주도처럼 그렇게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IB 쪽에 이제 학교들을 경기외고 정도가 아니라 곳곳에 이제 그렇게 IB 학교를 지정을 해가지고 푸시를 한다고 하면 이거는 대구랑 제주도에 있는 몇몇 개 학교로 끝나는 류의 문제가 아닌 건 거죠. 그러면 어쨌든 간에 교육부에서 그러면 이 친구들을 어떻게 대입을 치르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답을 줘야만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관련 부처와 관련 예산이 마련이 된 거겠죠. 이거는 저의 정말로 상상인데 그냥 상상해 본 거예요. <laughs> 수능 개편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떻게 개편을 하든지 간에 무조건 말이 많을 거잖아요. 만약에 IB 같은 형태의 시험이 수능과 동등한 자격으로서 이제 작용을 하게 된다고 하면 수능을 무리해서 개편할 필요가 있는가? 아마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수능을 개편하지 않고도 수능을 개편하는 효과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비를 도입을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세금에 대한 특히 문제, 여기에 대해서만 이제 잘 넘어간다고 하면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이제 많이 생각을 하거나 하기는 하겠죠. 그리고 대학들 같은 경우는 수능이 갖고 있는 어떤 문제점이 이번에 이공이사 같은 경우에 보면은 수시에서 보면은 수능 최저를 굉장히 완화하는 전반적인 추세이기는 해요. 모든 학교가 다 그렇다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강화하는 몇몇 개 학교들도 있기도 해요. 근데 커다란 흐름으로 봤을 때는 수능 최저를 조금 더 전에 비해서는 좀 더 완화해서 내려줬거든요. 그럼 그 얘기는 수능에서 경쟁력 있는 학생들보다는 다른 지점에서 더 경쟁력 있고 더 위에 있는 친구들을 뽑고 싶다는 거겠죠. 서류 면접이든 내신이든 뭐 뭐가 됐든지 간에, 제가 얼마 전에 그 강석 소장님이 얘기했던 그 포럼에서도 사실은 나왔던 얘기인데, 대학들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선 대학들 입장에서 어쨌든 간에 수능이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우수한 학생들을 뽑고 싶고 우수한 자원을 확보를 하고 싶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수능 같은 경우 보면은 대학들이 그런 비슷한 자료들을 내놓고 있는데 재수생들과 N수생들이 확실히 수능에서 강점이 있어요. 그건 우리가 이미 어떤 특정 자료를 보지 않고도 사실 직관적으로도 우리는 그러한 통념을 갖고 있고 사실 또 그게 팩트거든요. 이거 저는 지금 통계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정 뭐 한두 케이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통계적으로. 그럼 대학 입장에서는 수능이란 시험이 학생의 역량을 온전하게 그대로 투영해서 결과를 내지 못하는 시험이 됐다라고 사실은 인식할 수밖에 없는 건 거죠. 물론 이것만 갖고 대학들이 그렇게 수능을 싫어하냐, 이거는 이제 좋은 명분이 되어주긴 하겠죠 라고 저는 이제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laughs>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상상, 뇌피셜. <laughs>